진짜 연구 결과가 머리가 너무 아픈 게 이제 안 쓰고 씁니다. 상황에 따라서 갈립니다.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이거. 자, 안녕하세요. 호다입니다. 지난번에 올린 광딜 사이클 영상이 제 기준으로 굉장히 큰 관심을 받았는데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댓글들도 여러 개 달렸었고 그 중에 단일딜 사이클도 알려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제가 연구를 한번 해봤어요. 전 영상에서 제가 단일딜 사이클은 변경되기 없다라고 했었는데 사죄드리겠습니다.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놀란 부분이 진짜 너무 많았는데 내용이 길어가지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간단하고 강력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생냥의 단일딜 어떤 게 바뀐지 바로 아시죠? 자, 우선 딜 사이클을 알아보기 전에 뭐가 그렇게 많이 달라진지, 그렇다면 달라진 특성은 어떻게 찍어야 하는지 파악한 후에 본격적으로 딜 사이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일 특성의 변경점으로 가장 큰 게 이제 살쾡이의 이빨을 안 쓰고 도살을 씁니다. 이거 진짜 연구하면서 엄청 놀란 부분인데, 원래 이 살쾡이의 이빨이 스택이 있어가지고 좀 번거로웠는데 이제 신경 쓸 게 하나 줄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나쁘지 않은 패치예요. 이번 이십 주년 패치 때 도살 자체의 딜도 증가를 했고 도트댐 특성도 추가로 받았고, 그리고 이 왼쪽에 도살의 폭탄 쿨감 상향 패치가 있었는데 이게 레전드 패치입니다. 결국은 적은 타겟 대상으로도 유의미하게 폭탄의 쿨 타임을 감소시킬 수 있게 변경이 된 건데, 이게 이렇게 변경됨으로써 폭탄을 더 자주 쓸 수 있겠죠? 그럼 폭탄을 자주 씀으로써 폭발 사격이 초기화가 좀 더 잘 되겠죠? 그리고 도살이 이렇게 상향이 된 지금 살쾡이의 이빨은 집중 소모에 비해 메리트가 너무 적습니다. 기존에는 살쾡이 영 스택 랩터랑 도살이랑 딜이 비슷했어요. 그때 도살은 진짜 광딜에서만 채용을 했던 스킬인데 패치 이후에는 살쾡이 오 스택 랩터보다도 도살이 강력합니다. 지금 이거 단일 타겟 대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 인 타겟 기준으로도 도살이 센 겁니다. 이제 이렇게 우월한 효율의 도살 그리고 폭탄, 폭발 사격에 비해 살쾡이의 이빨은 그저 그렇기 때문에 아예 채용 안 합니다. 근데 오해할 수가 있는 게 살쾡이의 이빨을 뺀 거지 랩터의 일격을 안 쓰는 게 아니에요. 랩터의 일격은 그래도 단일딜에서 나름의 주력기로 사용을 합니다. 여전히. 이 독사 쐐기를 묻히기도 하고, 독사 쐐기를 묻히면은 아웃랜드 맹독과 시너지가 또 다 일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랩터의 일격의 비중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변경점을 고려해서 이제 특성, 특성을 어떻게 찍냐. 이 특성 부분이 제가 연구하면서 머리가 제일 아팠던 부분인데, 단일딜 특성은 제가 와우헤드에 있는 특성을 참고해서 그걸로 심크를 돌려봤어요. 근데 진짜 연구 결과가 머리가 너무 아픈 게 상황에 따라서 영웅 특성이 갈립니다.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이거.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완전 센 단일, 한 명만 때리는 그런 상황에서는 센티넬을 쓰고요. 그 외에 이제 보스도 있고 플러스 주변에 쫄도 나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팩 리더를 채용을 합니다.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오냐, 제가 한번 영웅 특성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한번 연구를 해봤는데, 자, 우선 센티넬의 특징은 뭐냐면, 센티넬은 이 영웅 특성 자체로 낼 수 있는 데미지가 제일 강력합니다. 바로 이 달의 폭풍. 이 비중이 제일 높은데, 폭탄을 던지면은 올빼미가 나와서 범위 내에 무작위 적에게 영 점 사 초마다 이만큼의 데미지를 주는 스킬인데, 이게 단일기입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일기라서 일 인 타겟 기준으로 센티넬을 쓰는 거예요. 이게 적이 많으면은 분산이 돼요. 적이 여러 명이 있으면은 여러 명한테 골고루 데미지가 퍼져서 들어가는데, 한 명만 있으면은 그 한 명한테만 우다다다다다다다다 박히는 거죠. 근데 단점으로는 스킬 초기화나 쿨 타임 감소 같은 그런 util적인 능력은 없어요. 그냥 데미지가 강력하다 하나 보고 채용하는 특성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팩 리더의 특징은 뭐냐면, 센티넬과는 반대로 집중 소모 완화를 많이 시켜주고요. 스킬들 초기화를 많이 시켜줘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스킬들이 멈추지가 않아요. 항상 누를 스킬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폭탄 사용 시 도살 쿨감이 있고요. 야수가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살상 초기화가 있고요. 랩터의 일격을 공짜로 쓸 수 있는 특성도 있습니다. 특히 도살 쿨감은 폭탄 쿨감이기도 하죠.
서로 서로 스킬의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니까. 이렇게 팩 리더는 약간 유틸에 조금 집중되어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대신에 이 특성의 단점은 무리의 지도자 특성 자체가 내는 데미지는 거의 없습니다. 뭐 살상의 추가 피해와 마격 강화 정도? 근데 아까 센티넬에 비하면은 되게 적은 수치이기 때문에 이 영웅 특성 자체가 주는 데미지는 약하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싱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패치워크 오 분 one boss target, 일 인 타겟 기준으로 봤을 때 와우헤드 센티넬 단일이 더 강력하게 나옵니다. 요 밑에 있는 건 무시해주세요. 근데 이게 이제 일 인 타겟이 아니라 세 타겟으로 올라가면은 팩 리더가 더 강하게 나옵니다. 이런 특징들 때문에 생 단일에서는 센티넬, 그 외 상황에서는 팩 리더를 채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특성은 어떻게 찍냐? 제가 보여드리는 특성 두 가지를 그대로 찍어주시면 되는데, 사실 와우헤드에 있는 거고요. 센티넬은 와우헤드에 있는 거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무리의 지도자는 제가 잠깐 연구를 해봤는데 원래 기존의 와우헤드에 있는 팩리더 채용한 단일 레이드 특성에서는 이번에 상향된 노출된 측방을 채용을 안 한단 말이죠. 근데 제가 이거를 안감 주머니를 빼고 노출된 측방을 찍어봤더니 데미지가 좀 올랐습니다. 이번에 상향도 됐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팩 리더를 채용하는 단일 딜 특성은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지금 이 특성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특성은 더보기란에 구성 코드를 제가 적어드릴게요. 그거 복사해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딜 사이클. 딜 사이클을 알아볼 건데 광딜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쉬워졌어요. 근데 이제 사이클 설명하기 전에 조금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센티넬의 사이클과 팩리더의 사이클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크지 않은데 딜 막 몰아칠 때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쓸 스킬이 나중에 되면은 살상이랑 랩터만 쓸 수 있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럴 때 센티넬을 채용하셨으면은 랩터를 쓰시면 되고, 팩리더를 채용했을 때는 살상을 쓰시면 됩니다. 센티넬 특성에서 살상은 집중 관리랑 창끝 스택 용도예요. 근데 이제 창끝 스택을 하나씩만 만들어서 쓰는 거는 오히려 딜 로스입니다. 그냥 차라리 깡으로 딜링기를 쓰는 게 나아요. 대신 이제 협공일 때는 창끝을 삼 스택씩 채워주니까 꼭 사용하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팩리더에서는 살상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집중이 백이더라도 살상을 쓰는 게 나아요. 살상의 추가딜도 있고 마격이나 폭발 사격 초기화도 노려볼 수 있고, 랩터의 일격은 공짜 랩터만 사용합니다. 도트의 지속시간이 십이 초로 긴 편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으로도 도트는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왼쪽이 이제 센티넬을 채용했고요. 오른쪽이 팩 리더를 채용한 건데, 여기 딜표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이 랩터의 일격의 사용량을 보시면 됩니다. 무리의 지도자는 열여덟 번밖에 안 썼고 일 점 구 퍼센트 비율밖에 차지 않았는데, 파수꾼에서는 무려 마흔일곱 번이나 썼어요. 팔 점 사 퍼센트의 딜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게 싱크가 이렇게 뜨는 이유가 무리의 지도자는 타겟이 세 타겟이고요. 팩리더는 단일 타겟이에요. 그래서 딜량이랑 이런 조금 차이가 있는데, 결국에는 쓸 스킬이 없는 상황에서 랩터의 일격을 쓰냐 살상을 쓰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요 최전선. 이 최전선이 지속시간이 되게 짧아요. 지속시간이 되게 짧아서 이 최전선을 쓰기 전에 창끝을 먼저 삼 스택을 쌓고 난 다음에 최전선을 써야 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최전선을 쓸 때 창끝 스택을 먹는 거 아니냐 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는데, 최전선은 창끝을 먹지 않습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창끝 삼 스택을 쌓고 최전선을 쓰고 딜링기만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전선 밑에 요 죽음의 이인조 특성, 이거를 제가 연구를 해봤는데 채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죽음의 이인조가 쿨감 삼십 초의 효과밖에 없단 말이에요. 출혈 효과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저거는 이 최전선이 주는 데미지가 증가하는 건데 이거 굉장히 미비하기 때문에 없는 거라고 치고, 최전선의 쿨 타임 감소를 위해 찍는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채용을 하기 싫었어요. 근데 제가 연구를 해봤는데 이 최전선을 꼭 협공이랑 같이 써야지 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려면은 요 밑에 죽음의 이인조를 채용하는 순간 내가 최전선이 쿨 타임이 돌았을 때, 즉 일 분마다 최전선을 바로바로 딱딱 쓸 자신이 있으면은 채용을 하고, 아니면은 채용을 하지 말고 그냥 이게 기존에 원래 일 분 삼십 초짜리 스킬인데 그냥 이 분 쿨이라고 보고 협공이랑 세트로 쓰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채용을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생각해보니 협공이랑 세트로 쓴다는 강박만 버리면 일 분마다 중극들기로 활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전체적인 딜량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막등은 채용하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싱크로 돌리면 무조건 채용하는 게 더 좋다고 나오는 게, 싱크는 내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설정할 수 있지만 결국 기계가 치는 거잖아요. 싱크는 일 분마다 바로바로 치니까 그런 거고, 우리는 여러 가지 또 상황이 있잖아요. 못 쓸 만한 상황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일 분짜리 준극딜기로 생각하는 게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할 게 두 가지가 있었고, 사이클을 도대체 어떻게 굴리냐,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건데, 우선 오프닝은 똑같아요. 센티넬을 채용하든 팩리더를 채용하든 처음에 조우를 하면은 폭탄과 랩터를 써서 도트 이 종을 묻혀놓고, 그 다음에 협공을 쓰고 살상을 써서 창끝 삼 스택을 확보한 다음에 최전선을 쓰고 폭탄 도사를 시작으로 여러 주력기들을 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굴리면 최전선도 최대의 효율을 볼 수 있어요. 그 이후에는 살상 명령이랑 랩터 일격을 제외하고는 불 들어오는 대로 스킬 눌러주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이제 그렇게 불 들어오는 스킬대로 눌러주면은 살상이랑 랩터밖에 쓸 수 없는 경우가 나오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채용한 특성에 따라 센티넬이면 랩터, 팩리더면 살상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딜사이클 끝이에요. 이전보다 훨씬 쉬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냥의 광딜 사이클에 이어 단일 딜 사이클도 알아봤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존 사냥꾼은 사냥꾼 직업 중에서 저는 되게 재밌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시즌 성능도 그렇게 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들 생냥 한 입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